안녕하세요. 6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울산시 남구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3.48% 저렴한 2.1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3.48% 저렴한 2.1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3.48% 저렴한 2.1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2.78% 저렴한 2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삼산동 삼산대성 스카이렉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02억보다 22.19% 저렴한 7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1.83% 저렴한 2.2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야음동 우방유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8억보다 21.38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0.78% 저렴한 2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야음동 태양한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13억보다 20.47% 저렴한 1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옥동 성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3억보다 20.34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0.08% 저렴한 2.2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0.08% 저렴한 2.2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0.08% 저렴한 2.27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0.08% 저렴한 2.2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20.08% 저렴한 2.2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9.73% 저렴한 2.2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9.02% 저렴한 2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8.92% 저렴한 2.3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옥동 상아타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38억보다 18.68% 저렴한 2.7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8.57% 저렴한 2.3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8.32% 저렴한 2.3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8.32% 저렴한 2.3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8.32% 저렴한 2.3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8.32% 저렴한 2.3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8.32% 저렴한 2.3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8.32% 저렴한 2.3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8.32% 저렴한 2.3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84억보다 18.32% 저렴한 2.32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서남동 삼익세라믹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2.32억보다 18.22% 저렴한 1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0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문수로드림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2.84억보다 17.51% 저렴한 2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